일일 설교하겠습니다. 오늘 설교 제목은 여호수아가 해와 달을 멈추게 한 진실이라는 제목입니다. 여호수아 십 장 일 절에서 십사 절입니다. 여호수아가 아이를 취하여 진멸하되 여리고와 그 왕에게 행한 것 같이 아이와 그 왕에게 행한 것과 또 기브온 거민이 이스라엘과 화친하여 그중에 있다함을 예루살렘 왕 아도니 세덱이 듣고 크게 두려워하였으니 이는 기브온은 왕도와 같은 큰 성임이요 아이보다 크고 그 사람들은 다 강함이라. 예루살렘 왕 아도니 세덱이 헤브론 왕 호함과 야르뭇 왕 비람과 라기스 왕 야비아와 에글론 왕 드빌에게 보내어 가로되 내게로 올라와 나를 도우라. 우리가 기브온을 치자. 이는 기브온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자손으로 더불어 화친하였음이니라 하매 이러므로 아모리 다섯 왕 곧 예루살렘 왕, 헤브론 왕과 야르뭇 왕과 라기스 왕과 에글론 왕이 함께 모여 자기들의 모든 군대를 거느리고 올라가서 기브온에 대진하고 싸우니라. 기브온 사람들이 길갈 진에 보내어 여호수아에게 전언하되 당신의 종들 돕기를 더디게 마시고 속히 우리에게 올라와서 우리를 구조하소서. 산지에 거하는 아모리 사람의 왕들이 다 모여 우리를 치나이다 하매 여호수아가 모든 군사와 용사로 더불어 길갈에서 올라가니라. 때에 여호수아께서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그들을 두려워 말라. 내가 그들을 네 손에 붙였으니 그들의 한 사람도 너를 당할 자 없으리라 하신지라. 여호수아가 길갈에서 밤새도록 올라가서 그들에게 갑자기 이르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이스라엘 앞에서 패하게 하심으로 여호수아가 그들을 기브온에서 크게 도륙하고 벧호론에 올라가는 비탈에서 추격하여 아세가와 막게다까지 이르니라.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서 도망하여 벧호론의 비탈에서 내려갈 때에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큰 덩이 우박을 아세가와 에 이르기까지 내리우심에 그들이 죽었으니 이스라엘 자손의 칼에 죽은 자보다 우박에 죽은 자 더욱 많았더라. 여호와께서 아모리 사람을 이스라엘 자손에게 붙이시던 날에 여호수아가 여호와께 고하되 이스라엘 목전에서 가로되 태양아 너는 기브온 위에 머무르라. 달아 너도 아얄론 골짜기에 그리할지어다 하매 태양이 머물고 달이 그치기를 백성이 그 대적에게 원수를 갚도록 하였느니라. 야살의 책에 기록되기를 태양이 중천에 머물러서 거의 종일토록 속히 내려가지 아니하였다 하지 아니하였느냐? 여호와께서 사람의 목소리를 들으신 이 같은 날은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나니 이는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을 위하여 싸우셨음이니라. 아멘.
오늘 여호수아의 목소리를 하나님께서 들으시고 태양을 멈추고 달을 멈추게 해주시는 참 초자연적인, 어, 믿기 힘든, 그러나 성경을 따라서 믿을 수밖에 없는, 그래서 이것을 믿으면 하나님께서 온 우주를 통치하심을 우리가 믿을 수밖에 없는 그런 놀라운 기적이 벌어졌습니다. 여러분, 지구가 얼마나 빠르게 도는 줄 아십니까? 덩치가 커서 그렇죠? 지구가 한 바퀴 도는 그 속도가 굉장히 빠릅니다. 음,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빠릅니다. 류현진, 류현진 선수가 던지는 공이 빠르죠? 백육십 킬로미터가 안 되거든요. 근데 지구가 자전하는 속도가 어, 제가 정확하게는 모르겠는데 어, 수천 킬로? 초속? 적어도 수백 킬로입니다. 굉장히 빠르게 도는 겁니다. 그렇게 빨리 도는 태양, 그 지구를 하나님께서 멈추신 겁니다. 지구의 공전을 멈추신 거고 달의 공전을 멈추신 겁니다. 그렇게 사람의 소리를 들으셨다. 우리는 이 본문을 보면서요, 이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 제게도 이런 기적을 주십시오. 여호수아에게 응답하셨던 하나님, 제게도 이런 기적을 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고 바랍니다. 그러나 생각해 보셨습니까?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기적을 줄만 하니까, 여호수아가 기적을 받을 만하니까 여호수아에게 기적을 준 겁니다. 그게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구 절에 나옵니다. 여호와께서 가라사대 내가 나의 모든 선한 형상을 네 앞으로 지나가게 하고 <clears throat> 여호와의 이름을 네 앞에 반포하리라. 나는 은혜 줄 자에게 은혜를 주고 긍휼히 여길 자에게 긍휼을 베푸느니라. 이 말씀을 근거로 했을 때 여호수아가 하나님에게 은혜를 받을 자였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여호수아는 긍휼히 여길 만한 자였던 겁니다. 여호수아가 승리의 복을 받기까지 어떤 삶을 살았는지 출애굽기에 잘 나와 있습니다. 이십사 장 십삼 절에 모세가 그 종자 여호수아와 함께 일어나 하나님의 산으로 올라가며, 출애굽기 삼십삼 장 십일 절 사람이 그 친구와 이야기함 같이 여호와께서는 모세와 대면하여 말씀하시며 모세는 진으로 돌아오나 그 수종자 눈의 아들 청년 여호수아는 회막을 떠나지 아니하니라.
자, 보시듯 여호수아는요, 그냥 여호수아가 된 것이 아닙니다. 그는 하나님이 계신 곳에 함께 있으려고요, 애를 썼고 실제로 그런 삶을 어, 살았습니다. 모세가 시내산에 올라가서 사십이야 사십 주 금식을 하죠. 그 모세가 내려올 때까지 그 자리를 지켰던 사람이 여호수아입니다. 모세가 하나님과 함께 한다는 것을 알고는요, 여호수아는 끈질기게 모세를 쫓아다녔고, 모세를 쫓아다닌 이유는 모세가 하나님과 함께하기 때문, 즉 하나님 때문에 모세를 쫓아다녔습니다. 모세의 수종자였습니다. 청년 여호수아는 회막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늘 하나님 곁에 있었습니다. 여호수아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늘 하나님을 찾는 사람, 하나님 곁에 있고자 하는 사람. 여호수아는 또한 엄청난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여호수아 오 장 이 절에서 삼 절을 보면요. 여호수아 오 장 이 절에서 삼 절을 보면, 그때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다시 할례를 행하라 하시매 여호수아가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할례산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할례를 행하니라. 자, 이게 여러분 굉장히 엄청난 일이거든요. 그냥 할례를 행한 게 아닙니다. 이제 요단강을 사이에 두고요. 요단을 건넌 그 지역에는 가나안 민족들, 이제 적군들이 있고요. 요단을 건너기 전엔 요단이라는 그 강이 적군과 아군을 음, 경계짓는, 서로 못 넘어오게 막아주는 방파제 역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할례를 행하려면 요단을 건너기 전에 할례를 행했어야 됩니다. 요단을 건너면 이제 전투 시작인 겁니다. 스타트인 겁니다. 요이 땅인 겁니다. 막아줄 방파제가 요단강이었으니까요. 근데 요단을 건넜어요. 건넌 다음에 적군을 바로 앞에 두고 할례를 행하라는 하나님의 명에 그대로 행합니다. 이거는 그냥 목숨을 내놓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자, 요단강을 건넌 것을 적군들이 알죠. 적의 탐지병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적의 탐지병들이 보고, 야, 저들이 할례를 행했다. 할례가 뭔지 이들도 알거든요.
그래서 할례를 행하면 남자들, 군인들이 힘을 쓰지 못할 것이다. 적어도 삼 일에서 일주일 동안은 힘을 쓰지 못할 것이다. 때는 이때다 하고 쳐들어와서요, 꼼짝없이 적에게 죽임을 당할 수 있는 그런 위기에 놓이는 겁니다. 스스로. 하나님께서는요, 참 우리의 믿음을 보시는 것을 좋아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믿음을 요구하시는 것 같아요. 네가 정말 나를 믿니? 그럼 너의 믿음을 보여봐. 분명 이성, 이성적으로 판단하는 사람이라면 요단강을 건너기 전에 할례를 명하셨어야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요단을 건너고 난 후 할례를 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역시 정상적인 사람이라면 하나님한테, 하나님, 적군이 저 앞에 있습니다. 정찰병들 보이시죠? 지금 여기서 우리가 할례를 행하면 아무 힘을 못 쓰는데 우리 보고 다 죽으라는 겁니까? 그렇게 토를 달아야 됩니다. 그럼에도 여호수아는 토 한 번 안 달고 할례를 행하랬다고 그대로 할례를 행합니다. 자, 여러분들에게는 이런 믿음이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죽으라고 할 때, 죽음의 환경에 여러분들을 놓을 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이렇게 명하셨으니, 말씀이 이렇게 기록되어 있으니 죽으라면 죽으리라. 그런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 있습니까? 자, 우리는 여호수아에서 좀 두 가지를 봤습니다. 하나는 여호수아가 늘 하나님을 찾아다니는 사람, 하나님 곁에 붙어 있으려는 사람이었다는 것과, 또 하나는 목숨을 내놓는, 자기의 목숨을 내놓고 믿음을 증명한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우리는 과연 이런 여호수아처럼 여호수아가 해와 달을 멈추게 한 그 사실만 집중하고 여호수아가 왜 해와 달을 멈추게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의 소리를 들었는지에 대해서 알려고 연구하지 않았다는 것에 큰 문제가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열매만 달라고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열매를 얻으려면 그의 합당한 자격을 갖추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은, 저는, 우리는 하나님의 복을 받을 자격, 적어도 하나님을 끝없이 찾고 하나님 곁에 붙어 있으려고 애를 쓰고 진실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삶으로 살아내는 그런 삶을 살고 있습니까? 그런 삶을 살고 있지 않으면서 여호수아가 해와 달을 멈추게 한 것처럼 내 기도를 들어주세요. 나의 소원을 들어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것은 잘못된 기도일 겁니다.
우리는 먼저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고 싶은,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기고 싶은 그런 사람이 되는 것이 먼저입니다. 그러면 나머지는 하나님께서 알아서 맺게 해주는, 알아서 인도해 주시는, 때에 맞게 인도해 주시는 그런 삶의 기적을 경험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결국 여호수아가 해와 달을 멈추게 한 진실은 여호수아가 하나님께서 은혜를 받을 만한 그런 삶을 살았다는 것입니다. 우리도 여호수아처럼 하나님께서 여호수아의 소리를 들어주신 것처럼 하나님께서 우리의 소리를 들어주실 수 있도록 그러한 삶을 하나님 앞에 살아낼 수 있는 제가, 그리고 이 메시지를 듣는 모든 사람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어, 여호수아가 어떻게 해와 달을 멈출 수 있었는지 그 진실을 탐구하여 보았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사랑할 수밖에 없는 그런 삶을 여호수아가 살아냈기 때문이라고 믿습니다. 우리도 무엇을 구하기 전에 여호수아처럼 목숨 내놓고 하나님 믿고 어떻게든 하나님 곁에 붙어 있으려고 애를 쓰는 그런 삶이, 삶의 자세가 먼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은혜 더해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합니다. 아멘.